안녕하세요. 좋은 집을 찾아드리는 윤택한집 호호아줌마 주유선 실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에 위치해 있는 고급 전원주택 단지에 나와 있습니다. 육십팔 세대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제가 오늘 여기 와서 보니까 정말 너무나도 좋은 점이 많은데요. 일단 골프장의 페어웨이가 배경이 되는 곳이고요. 교통 환경도 좋습니다. 사통팔달로 연결되는 교통 요충지 신갈 아이씨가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대중교통 이용도 하시기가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도보 삼 분 거리에 강남역까지 가는 광역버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한 칠백에서 팔백 미터 거리에 있으니까 아이들과 생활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제반시설도 너무나도 완벽한데요. 도시가스 인입되어 있고 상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다 사용하실 수 있는 현장이기도 합니다. 샘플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대지 전용이 백이십 평이고요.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연면적 육십이 평 사용하시면 되는 주택입니다. 분양가는 지금 십칠억 원대로 지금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추가 옵션 사항이 많기 때문에 이따 상세하게 조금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기흥구에서 주택을 찾으셨고 뭐 동탄이나 수원 쪽 이동을 하셔야 되는 분들 기흥구에서 많이 저, 전원주택을 찾으셨을 텐데 없었잖아요. 오늘 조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요. 제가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세대 주차 공간인데요. 지상으로 두 대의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지만 차가 더 많다. 솔직히 마당이 넓기 때문에 요 앞으로 더 밀어서 주차 공간을 마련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시선 차단용 나무도 빼곡하게 심어 주셨습니다. 마당 넓게 확보되어 있고요. 외관 살펴보실게요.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현무암하고 스타코, 그 다음에 우드로 포인트 주셔가지고 견고하게 시공을 해주셨고요. 디딤돌 잔디와 함께 해, 마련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데크 테라스 마련되어 있는데요. 거실과 주방에서 다 바로바로 이용하실 수 있게 연결되어 있고요. 데크 상당히 넓습니다. 합성 데크 마감되어 있고요. 펜스 오늘 한창 공사 진행 중인데요. 이곳이 좋은 게 뭐냐면 지금 삼천만 원의 별도 비용을 추가하시면 여과기가 설치되어 있는 수영장 추가 옵션으로 마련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가 있는 집은 정말 좀 꼭 옵션을 집어 넣으셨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주방 앞으로도 야외에서 식사 충분히 즐기실 수 있도록 테이블 자리 충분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이 옵션이 추가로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이가 있는 집에 추천드리고요. 지금 현재 그 십칠억대에 책정되어 있는 거에는 추가 옵션들을 다 제외한 금액으로 책정해서 십칠억 사천 정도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 전실이고요. 방화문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무암하고 우드 포인트 굉장히 좀 분위기 있어 보이고요. 전실에는 여섯 칸의 신발 수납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발 수납 크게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는 내부에 설치되어 있고 중문은 포켓도어, 포켓도어 시공되어 있어서 보다 조금 더 깔끔하고 짐도 조금 더 넓은 것까지 쉽게 들여올 수가 있고요. 일단 거실하고 주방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고요. 거실 공간 보시면 일단 시스템 창호는 공간 시스템 창호, 알루미늄 프레임의 단열과 또 방음 기능이 특화된 시스템, 좋은 시스템 창호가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테라스 이용하실 수 있으면서 포세린 타일 마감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보니까 이 시스템 에어컨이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아마 라인 등을 살리기 위해서 두 개의 에어컨을 설치하신 걸로 보여지고요. 지금 요 공간이 좀 작다 싶으신 분들은 저기 와인바를 철거를 하시면 됩니다. 저 와인바가 지금 추가 비용이 한 사백만 원 추가 비용이 드는 그 추가 옵션이거든요. 저거를 굳이 필요 없으면 저 사항을 빼고 소파를 뒤로 배치하셔서 거실을 넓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죠? 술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은 이게 굳이 필요 없으니까 비용 지불하시고 특별히 만들 일은 없으실 것 같아요. 또 스마트 홈 아이오티 시스템이 적용하는 월 패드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공간 들어가 볼게요.
주방에서 테라스 마찬가지로 이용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공간 시스템 창호 설치되어 있습니다. 식탁 배치 공간 일단 육 인용에서 팔 인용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이렇게 해서 딱 봐가지고 어, 수납 공간이 좀 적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것도 다 도장 마감으로 wainscoting까지 넣어주셨네요. 팬트리 공간이 또 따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크게 부족하실 것 같진 않고 이제 거실과 별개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으면서요. 주방 가구를 보니까 독일 해커 제품, 고가의 독일 해커 제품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뒤로 수납 가능하시고요. 무늬목도 굉장히 예쁜 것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강폭의 아일랜드 이 조리대는 세라믹 상판 시공되어 있고 식기세척기는 기본 옵션에 해당이 되고요. 저기 싱크볼 있는데 한번 비춰주세요. 환기창도 크고 정수기까지 기본 옵션에 포함되는 사항입니다. 냉장고 자리 없으셨잖아요. 보시면 냉장고, 냉동고 빌트인 되어 있고요. 강파 오븐렌지, lift-up, 밥통 자리까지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 김치냉장고는 어디다 놓지 생각하실 거잖아요. 김치냉장고 역시 빌트인 되어 있고요. 보조 주방 가구에 싱크볼, 인덕션, 후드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에도 수납 공간이 충분하니까 정말 이제 수납 공간은 그렇게 크게 부족하심이 없을 것 같고요. 여기는 샘플하우스라서 지금 후드가 안 달렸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일 층에서 안 보여준 곳이 이제 두 곳이 있는데 먼저 지금 창고 공간 먼저 보실게요. 여기는 지금 보일러실 겸 창고 공간으로 되어 있지만 이 공간과 게스트 욕실이 위치가 이제 바뀔 예정이라고 해요. 근데 그건 잘 생각하신 것 같아요. 바뀌어야 정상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집에 또 하나 특별 옵션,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비용이 삼천만 원이 추가되는 추가 옵션입니다. 집에 좀 나이 드신 어르신이 있거나 몸이 불편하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유용한 옵션이라 생각이 들고요. 건강하신 분들은 굳이 이 옵션을 넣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십칠억 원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십사억 원대부터 있습니다. 요 집보다 이제 뭐 작은 집들은 십사억 원대부터 가능하니까 너무 부담은 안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게스트 욕실, 아니 게스트 화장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체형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는 안쪽으로 마련되어 있는데 이런 불편함 때문에 지금 창고와 게스트 화장실의 위치를 이 다음 세대부터는 변경을 하신다고 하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마음 같아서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 층으로 올라가고 싶지만 저희는 이 층 계단을 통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팔 세대가 다 들었으면 정말 고급스러운 전원주택 단지, 아름다운 마을로 다시 한번 태어나실 것, 태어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층에도 아이오티가 적용되는 월패드 설치되어 있고, 작은 방부터 볼까요? 작은 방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미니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이 방도 마스터 저기 뭐죠? 욕실이 침실 내에 마련되어 있는데요. 창을 크게 냈어요. 왜일까요? 여기는 view가 너무 좋기 때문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골프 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이 방에서 사용하시는 분이 전용 욕실입니다. 샤워 공간 아주 충분하게 나와 있고요. 비데, 일체형 비데, 터치식 조명 거울, 탑볼 세면대, 되게 모던한 분위기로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설치 안 하셔도 되는 거고요. 자, 이 공간이 세탁실이잖아요. 세탁기와 건조기도 기본적으로 분양가에 포함되는 옵션인데, 얘를 우리는 뭐 창고가 필요 없다, 얘를 창고 공간으로 옮긴다. 그러면 여기를 이 방의 드레스룸으로 연장해서 만들어 드린다고 하니까 좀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부부 침실, 문도 다 자체적으로 제작을 하신 문인 것 같아요. 우리 테라스부터 볼까요?
자, 부부 침실 앞에 마련되어 있는 테라스인데요. 일단 전망부터 감상을 할까요? 세대마다 조금 view는 차이가 있겠지만 이 층, 삼 층에서는 전부 다 이 페어웨이를 전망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테라스도, 어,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준공 후에 추가 옵션 사항이거든요. 팔백만 원의 추가 비용이 드는 추가 옵션 사항인데 다른 건 몰라도 엘리베이터는 설치 안 해도 돼. 그리고 수영장도 설치 안 하셔도 됩니다. 이 공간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 어닝 하나 설치하셔서 부부만의 어떤 휴식 공간과 힐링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침실로 들어가 볼게요. 침실 사이즈 좋고요. 아, 전열 교환기도 모든 공간에 다, 전부 다 설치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역시 마련되어 있습니다. 부부 침실 안에 마련되어 있는 드레스룸. 아, 엘지 스타일러도 기본 옵션 분양가에 포함된 사항이고요. 부부 침실 드레스룸에는 시스템장과 붙박이장 함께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전부 다 가전이 엘지 제품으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가전은 풀 옵션입니다. 화장대 사용하시기 유용하도록 설치되어 있고 부부 욕실. 부부 욕실 공간 되게 크, 좋네요. 일체형 비데, 마찬가지로 터치식 조명 거울, 탑볼 세면대, 이동식 욕조가 고정되어 있고요. 또 샤워 공간 따로 확보되어 있는데 여기 위에 수전이 다 매립되어 있잖아요. 여기서도 폭포처럼 물 나오나 보다. 욕실에도 포세린 타일 마감, 또 줄눈 시공까지 깔끔하게 다 시공되어 있고요. 날씨 좋고 전망 좋고 삼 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방이 총 네 개가 있어요. 부부 침실 작은 방 하나 이 층에 배치되어 있고 삼 층에도 두 개의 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모든 공간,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다 설치되어 있고요.
자, 어, 요 방도 사이즈가 괜찮은데요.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기 충분한 공간이고요. 가구 배치 수월하고요. 올라오니까 전망이 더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벽 쪽으로 미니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애들도 왜 공부하다가 머리를 좀 식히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미니 발코니. 이제 자녀 세대가 그렇게 많이 남아 있지는 않습니다. 필지에 따라서 약간씩 분양가는 상의하실 수도 있고요. 화면을 너무 가리지 않았나요, 부장님? <laughs> 이 주택에서 가장 작은 방인데요. 침실로 사용하기 살짝 부족한 공간이긴 한데 그래도 미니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어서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작다고 또 에어컨을 안 넣을 수는 없잖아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기 순환기 마찬가지로 전부 다 시공되어 있고요. 삼 층에서 사용하는 공용욕실, 비데 모든 욕실에 마련되어 있고요. 환기창, 거울 겸용 수납장, 샤워 공간이 참 넓네요. 지금 우리 샤워 공간이 충분하게 확보되어서 부스인가요? 부스도 시공되어 있고요. 오늘 만 이렇게 공사가 <laughs> 너무 많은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어서 조금 어수선해요. 테라스, 지금 삼 층 이 공간에 마련되어 있는 테라스는 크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이들, 음, 아이들도 어떤 휴게 공간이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친구들 놀러 와서 이 공간에서 뭐 같이 책도 읽고 간식 먹으면서 유튜브도 보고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수도, 전기 시설 모두 완비되어 있고요. 넘어질 뻔했네요. 간만에 기흥구에 나와 있습니다. 기흥구에 전원주택이 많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좀 좋아라 하실 고급 주택일 것 같고요. 교통 환경이 좋고 또 아주 뭐 근처에 있는 그 인프라들을 수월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가격이 좀 만만치는 않습니다. 궁금하신 점 윤택한 집으로 문의 주시고요. 좋은 집 많이 찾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